그러니까 지금까지 보험 뭐 4년 이렇게 넘게 하시면서 가장 최고의 소득이 얼마, 한 달에 얼마를 벌어 보신 거죠?
네네. 네네. 넘게.
넘게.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심리 멘토 박세니입니다. 자, 오늘 또 제 옆에 귀한 분 모셨습니다. 김성욱 보험 설계사님이신데 작년에 8월 달에 저한테 이제 교육을 또 받으셨고, 받으신 다음에 바로 또 그 다음 9월 달부터 이상의 그 수익을 얻어내시는 대단한 능력자십니다. 여러분한테 도움을 좀 드리고자 좋은 말씀을 해달라고 제가 부탁해서 나오셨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laughs> 예. 가볍게 인사를 좀 해주십시오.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마인드코칭 시청자 여러분. 저는 보험설계사 김성욱이라고 합니다. 원장님과 인연이 돼서 마인드 코칭을 좀 들었었고요. 그게 현장에서 적용이 좀 많이 되더라라는 걸 좀 느꼈어요. 그래서 좀 실적으로도 좀 이어졌었고, 또 좋은 결과가 있어서 이렇게 원장님 오늘 이런 자리까지 마련을 해 주셨는데, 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사실 뭐 보험업을 지금 몇 년째 하신 거죠?
네. 지금 횟수로는 얼마 안 됐어요. 4년째.
4년째예요?
네네. 네.
아, 그러셨구나. 그 전에는 뭐 하셨죠? 4년.
전년에는 정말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직장을 다니시다가, 그럼 그 계기가 뭐였어요, 갑자기?
네네. 예. 어느 날 주차장에서 차를 빼는데 경비 아저씨가 월급 얼마 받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네. <laughs>
저는 350 받는다고 말을 했는데 갑자기 그 경비 아저씨가 그 돈 가지고는 아마 집 못 살 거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그게 한 1년을 <laughs> 맴을 돌더라고요.
네.
근데 맞는 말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잘 배우신 다음에 첫 해의 실적이 어땠는가?
네.
뭐 바로바로 성과를 내신 건지 아니면 좀 우여곡절이 있었던 것인지. 예.
처음에 다 그렇겠지만 3달 정도는 조금 거의는 아니지만 좀 힘들었어요. 처음에 3달 정도 힘들었고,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 좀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3개월 이후부터는 조금 많이 좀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뭐 보험업을 하시는 입장에서 어떤 것이 가장 행복하더라, 이 업에서, 예, 그 포인트가 뭘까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보험이 사실은 내 몸을 담보로 어떻게 보면 약간 도박은 아니지만 내 몸을 담보로 이렇게 이제 보험이 위험을 보호하다라는 이제 뜻이잖아요. 이제 보호를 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설계사는 설계를 잘해야지 고객한테 이득을 줄 수가 있어요. 이제 설계가 잘못되면 고객님들이 영영 이제 보험을 못하는 그런 상황도 좀 벌어지는데, 다행히 저는 좀 많이 보험금이 좀 나갔거든요. 그 중에 이제 사망보험금도 나갔었고, 사망보험금이 처음으로 한 2억 2천 정도가 나갔었는데, 그때가 사실 좀 어렵게 좀 한 2달 정도 걸려가지고 어렵게 나간 거여가지고, 그때가 좀 제일 좀 보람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럴 때 이제 뭐 어느 정도까지 노력을 해보셨어요?
아까 거를 조금 말씀드리면은 그 이제 사망하신 고객 같은 경우는 원래는 용어가 이거 써도 될지 모르겠는데 자살을 하신 게 아니다, 자살을 하신 게 아닌데 자살로 돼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 내용을 다 알기 때문에 자살이 아닌데 왜 자살로 돼 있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좀 계속 어필을 좀 했었어요. 어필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자살이 아닌 걸로 해가지고 이제 돈이 다 지급이 됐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미 당사자는 사망을 했었고 그리고 부모님이 잘 몰랐다고 하면은 그걸 못 가져가는 상황이었는데, 네네, 그거를 한 2달 정도 좀 노력 끝에 좀 받아서 드렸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 공부도 정말 많이 됐어요.
네. 억울한 상황이었어요.
예. 보통 설계사가 그 보상에 참여한다고 하면은 잘 안 믿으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좀 잘하시는 분들은 그 보상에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해요. 자기 고객들 피해 안 보게끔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가지고 그 돈을 좀 다 나가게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드리는 질문인데, 저를 만나신 그 이후와 그 이전과 이후가 뭐 어느 정도의 그 차이랄까? 그걸 좀 한번 직접 말씀으로 제가 한번 저도 한번 들어보고 싶거든요.
제일 좀 그 방법의 원리를 내가 찾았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보통은 이제 그 가지나 뿌리, 가지나 이제 열매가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뿌리나 줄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좀 약간 심어준 느낌? 예, 그런 느낌이 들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 우리가 한 5년 정도 살잖아요. 그럼 물건도 막 정리도 하나도 안 됐고 막 그래요.
네.
예, 그러면 내가 물건 어디다 넣는지도 모르고 막 빼서 쓰기도 힘들고 그러잖아요. 근데 원장님이 이제 집에 오셔가지고 물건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 놓고 가셔가지고 그다음부터 좀 빼쓰기 좀 편한 그런 느낌? 그러니까 정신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어떤 그 교육 받으실 때 어떤 그 멘트 하나든 뭐 이런 걸 사용하신 적은 없으세요?
네. 사실은 이제 몇 개 썼는데요.
네, 몇 개 있어요.
몇 개 썼는데 뭘 썼냐면, 그 보험을 좀 가입하시는 연령대가 대부분 이제 50대 뭐 한 요 정도가 제일 많아요.
네. 네. 더 많군요.
60대 그러면 자녀들이 있어요, 사실은.
네.
그분들이 자녀들이 좀 어릴 수도 있고 뭐 한 대학교 다닐 수도 있는데, 원장님이 이제 그 학생들 가르치신 대가시잖아요.
네.
그래서 학생들 <laughs> 이건 좀 창피한데 그대로 갖다 썼어요.
아, 예, 예. 아, 잘하셨어요.
공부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laughs> 그대로 좀 갖다 썼는데 이제 그거를 또 되게 맞다고 하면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잘하셨어요.
약간 살을 붙이긴 했는데, 예, 그래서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네.
그럼 뭐 그렇게 정신적으로 많이 달라졌다 비유도 멋지게 해주셨고, 그럼 실적도 확실히 달라진 게 맞고, 그 이후에는 뭐 최소 어느 정도 이상을 더 하시는 거 맞죠?
네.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 이제 소득으로 치면 한 1,000만 원에서 한 1,600, 한 이 정도, 뭐 2,000원 넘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게 했었는데, 그냥 저도 사실 아예 못하는 건 아닌데 뭐 5천만 원 이런 거는 뭐 굉장한 그 넘사벽 같은
대추가 다르니까. 예.
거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좀 하게 됐어요. 벌써 이제 한 2번 정도.
네. 네.
벌써 한 9개월 정도, 9개월밖에 안 됐지만 그거를 좀 넘게 됐고, 그리고 평균도 당연히 그 전보다 조금 더 높아졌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좀 다시 좀 엮어서 생각하면 저는 계속 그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본질, 기본, 뭐 원리, 뭐 정체성, 뭐 이런 것들을 자꾸 이런 단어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하는데, 그냥 여기에 거의 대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말하자면 뿌리, 줄기가 <laughs> 여기 있고 나머지는 가지치기, 그 다음에 열매 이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고, 예. 그리고 언제든지 또 나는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나 이런 거 뭐 경제 상황 이런 거랑 상관없이 나는 나대로 하면은 잘 되겠지라는 좀 뭐 확신?
확신감.
예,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멋집니다.
네.
한 달에 얼마를 벌 보신 거죠?
아, 이거 완전히 오픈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요거는 좀 오해하지 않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설계사가 한 번에 주는 돈이 있고 나눠주는 돈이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다 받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따졌을 때 한 6천 넘게, 예, 3월 달에.
6천 넘게 그 보험 설계를 하면서 어떤 인생을 어떻게 구축하고 싶고 살고 싶다라는 어떤 그런 비전이 있을까요?
네네. 일단은 보험이라는 게 이제 다시 말씀드리자면 위험을 보호하는 건데, 지금 현재는 위험을 보호하는 거는 금융상품으로만 지금 보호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근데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금융상품 말고도 보호를 해줘야 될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사실은.
가령.
예, 뭐 일이 터져서 변호사가 필요한다든가, 뭐 사고가 났는데 사고 처리를 도와줘야 된다든가, 이걸 보험회사 사실 해주지 않는 영역이거든요.
예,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사람들이 정말. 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걸로 제가 지금 회사를 하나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험 상품 위에 나머지 것들을 보호해주는 회사를 하나 지금 만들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계속 좀 추진 중이에요. 네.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저희 구독자분들도 많이 이렇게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저는 이렇게 설계사분을 김성욱 씨를 제가 만나서 이렇게 대화하고 지도 알려드리면서 교육해드리면서 많은 것을 저는 이제 느끼고 알지만 이 영상을 잘 주의 깊게 보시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셨는지를 많이 느끼시면서 자신의 해당 영역에서도 그런 본질적인 면 그대로 살리시면 분명히 더 많은 성과, 어떤 소득에서도 그렇고 여러 좋은 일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저희 마무리하는 인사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희망이 되는 말 한마디 이렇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네.
오늘 사실 좀 긴장된 상태에서 이야기를 해서 재미가 있는지는 좀 모르겠는데 <laughs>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께 좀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런 것 같아요. 원장님의 이제 강의나 뭐 영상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일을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봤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면 한 중수 이상? 중수라는 거는 이제 한 일에 이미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잘하고 싶은데 고심을 하시는데 혼자 해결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연상님 영상을 보시도 되고 찾아오셔가지고 강의를 드시면 더 좋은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영상 보시면서 어떻게 만나자마자 저렇게 잘 되지라고 이렇게 안 믿으실 수 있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약간 반반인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원장님이 해줄 수는 없는 거고 한 50% 정도만 내가 해도 그건 가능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그래도 조금 잘했다고 생각하는 거는 원장님 얘기한 거를 흘려듣지 않고 항상 염두에 두면서 좀 적용하려고 하고 실행하려고 했던 그냥 그거가 나중에 좀 잘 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그 사업 하시는 거 추가로 하시는 것도 지금 잘 되고 계시다니까 너무나 좋고요.
네. 네.
그래서 더 많은 어떤 행복 나눠주시고 또 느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